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큰 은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서 제5장 14절에서 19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예, 목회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충성하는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됩니다. 대단합니다. 네, 아낌없이 주님을 위해서 바칩니다. 시간도 물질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도 가끔은 내가 평신도라면 저 정도 할 수 있을까? 목회자인 저에게 부끄러움이 될 만큼, 제가 부끄러울 만큼 정말 헌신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존경스럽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들의 모든 수고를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생명의 면류관, 영광스러운 면류관. 사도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다. 나뿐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모든 사람들도 이 같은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고백한 바가 있습니다. 그도 역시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충성했던 것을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헌신, 밀알 같은 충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집니다. 여러분, 주를 위해서 일할 때 억지로나 인색한 마음으로 하지 마세요. 기꺼운 마음으로 충성하십시오. 자원하는 마음으로 충성하십시오. 그 수고를, 헌신을 반드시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바울 당시에 바울을 협력해서 충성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구레네 시몬의 가문, 초대교회에 온전하게 바울을 도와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구레네 시몬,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졌던 사람 아닙니까? 그도 역시 충성했을 것이고요. 그 부인은 바울이 자기의 어머니라고 할 만큼 아주 위대하게 복음을 위해 쓰임받습니다. 그리고 구레네 시몬의 두 아들 알렉산더와 루포 두 사람이 초대교회 바울의 좋은 동역자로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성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받으시기를 축복하고요. 그런 사람들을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부요하게 하시고 위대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보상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느헤미야가 공적 임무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와서 총독으로 12년 동안 있으면서 얼마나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애썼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12년 동안 총독으로 있으면서 월급을 받지 않았습니다. 임금을 받지 않았습니다. 다른 총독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꼬박꼬박 한 달에 은 40세겔씩 양식과 포도주를 받았습니다. 그걸 챙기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었고요. 또 그걸 챙기기 위해서 유다 백성들을 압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것과 비교해보면 느헤미야는 공적 임무를 위해서 예루살렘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오롯이 쓰임받았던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느헤미야는 총독으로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고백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필요한 모든 경비를 자기 자비로 충당을 했습니다. 바사의 고위 관리로 있을 때 축적했던 그 부와 재산을 유다 공동체의 재건을 위해서 완전히 쏟아 부었습니다. 그의 상에서 먹은 사람만 여기 본문에 보니까 17, 18절에 보세요. 150명 이상이고요. 그들을 위해서 매일 엄청난 양의 고기와 음식과 포도주를 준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일 소 한 마리, 살찐 양 5마리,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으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녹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의 형편과 사정이 어렵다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세워 나가기 위해 헌신했던 것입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이 모든 일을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기도문이 19절 말씀에 있습니다. 예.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 정도로 지도자로서 헌신적으로 모범적으로 앞서서 일하게 되니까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그를 따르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백성들도 최선을 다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차근차근 이렇게 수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적으로 쓰임받는 그 사람, 그 사람 때문에 공동체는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십니다. 우리 교회에서 쓰임받다가 천국 가신 고 김화희 권사님은 너무나도 제 마음속에 큰 빚진 마음으로 이름으로 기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그 연로하신 어르신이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을 대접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요. 기도의 농도가 달라요. 어린 청년들 내 새끼 내 새끼 그러면서 그들을 격려하고요. 시험에 빠진 성도들은 언제나 목회자 입장에서 교회 편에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믿음을 세워주었습니다. 그런 어려움들 잘 이겨내야 된다고, 입에 쓴 약이 몸에는 좋다고 그러면서 계속 세웠습니다. 참 귀하십니다. 보고 싶습니다. 그분의 헌신, 그분의 충성, 그분의 눈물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라고 믿고요. 이제는 고통 없는 그곳에서 안식하고 계실 텐데 우리 달려갈 길 다 마치고 만날 때 기쁨으로 만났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교회에서 기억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성도들을 통해서 기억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사례를 요구하지 않고 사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나님은 저를 돌보고 계십니다. 이 모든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 12년 총독 기간 동안 그의 임금을 요구하지 않고 예루살렘 공동체 회복과 재건을 위해서 희생했던 이 역사는 오늘 본문에 영광스럽고 자랑스럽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성도들 앞에 빛내리 교회 그러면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아무개 성도 기억되는 그런 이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기억되는 믿음과 헌신으로 충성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충성하십시다.